가보자. 위로 올라가보자.
Open?
뜯어. 어?
Uh, oh, please, Shinoba.
뭐지?
Uh,
보름달 떴는데?
ah!
야야야, 이리 와봐.
Lisa.
무슨 일이야 또? 보름달 아래에서만 꽃을 피우는 희귀한 꽃입니다.
Ow!
그 보름달 떴잖아요. 보름달. 오늘 밤 야수의 보름. 아, 너무 아침이야? 그렇구나. 아침 일곱 시여가지고 <laughs> 오늘 보름달 뜨자마자 왔더니 아침이어갖고 이게 또 밤에만 되는 거네. 오늘 밤 야수의 부름. 냄새 맡기. 여기다가 영역 표시해놔. 밤이 되기를 기다려야 되니까 괜히 어디 나갔다 오, 다른 데 갔다 오거나 뭐 집에 갔다 오면은 시간을 또 놓칠 수도 있고 그냥 여기 있자.
Uh, huh. Huh. Ah! Botifa!
이거 뜯으면은 이제 집에서 재배하면은
Oh!
어? 또 뭐 나온 거야? 이거야? 오! 늑대 패밀리어 조각상? 암호처럼 새겨져 있다.
확실히 여기 이 동네를 파면 늑대의 유물이 나온다. 선조들이 쓰던 건가 봐. 다른 데서는 보석이랑
Huh?
다른 화석만 나오는데
Huh?
이 동네에서 파니까 달라.
Huh?
여기서 동족들만 살게 해가지고 여기서 살았으면은 되게 평온하고 행복했을 것 같기는 해. 단지
Huh.
식구들이 인어랑 뭐 와이프랑 아버지랑 영혼이고, 영혼이고 다 종족이 아니라서 다 열로 데려오긴 그렇고. 순살이 부를까? 그래도 순살이는 무서워하지 않으니까. 순살이 여기 못 오지 않나?
Huh. Jarba!
여기 위에 올라오는 걸 못하지 않을까? 얘는 어디 있어? 어? 방금 지나갔는데? 어머나! 얘 뭐해? 어머? 야생 다람쥐와의 싸움에서 <laughs> 승리했습니다.
Oh.
아, 올라올 수 있었어? 다람쥐 싸우고 왔어.
Uh, Rogaba! Dromis. Suna. <laughs> Ah. Ooh.
그러면은 같이 산책을 할까?
Uh, well.
너 그루밍 하면 되지.
Huh. Uh. Uh. Huh. <laughs> Oh.
사냥하기.
Yabasane. Exenoizon?
아니, 아니, 오늘 밤은 안 돼. 어두워지고 있다. 아침에 와가지고 벌써 밤이라고? 자, 시간 잘 가. 아까 자서 그렇구나. 낮잠 자면서 빨리 감기가 된 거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되나? 빨리 와봐. 아이고, 카메라가 왜 이렇게 헉, 된다! 돼!
Woo. Uh, Zorbo.
됐다.
<laughs> I get boo.
됐어.
Ah, <laughs> Yibs.
한번 수확하고 끝? 몇 송이? 어? 세 송이다. 뭐 신기하다. 이거 포장까지 돼 있어. 먹을 수도 있네. 꽃이 필 시간이 필요하다. 또 뜯진 못하고 집에 가야겠지? 가자. 저렇게 포장이 돼 있는 걸 보면 심지는 못할 것 같아. 다른 거는 그냥 뿔, 그, 아무튼 다른 거랑 좀 달라. 옹, 딸내미.
Ha ha. Ah.
아빠 오는 거 어떻게 알았어?
Huh. Uh-huh.
반겨주러 나온 거야?
에이구. 조금만 기다려.
Moibo. Oh.
초등학교 가기 전에 다 아빠가 병 고쳐줄게. 애정어린 포옹 한번 하고.
Happy joy.
그다음에 이거를 심지는 못할 것 같은데 한번 여기 보고 이리 와봐. 하나만 내려놔봐. 하나만. 안 되는구나. 심기가 없어. 이렇게 포장돼 있어서 확실히 안 되네. 그 보름달 뜰 때 또 가려면 야수의 부름. 일단 가방에 넣고 안 되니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지금 보름달일 때 가봐야 되나?
Car. <laughs> Nerve. Fast. Yabao Nation. Marie Potion.
여보 나 갔다 올게요. 갔다 오자. 어? 여보가 좀 짜증낸 건가? 아니겠지? 바로 피진 않, 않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몰라서 다시 한번. 어 뭐야? 핀 것 같지 않아? 야야야야, 저 달맞이꽃 핀 것 같은데? 어 진짜 폈어! 야야 빨리 와봐. 와, 와보길 잘했잖아. 오 대박!
Huh.
여섯 개 됐어.
Ah. Soufflo.
이게 무슨 일이야?
Bamoy.
어? 진짜로? 또 피나봐. 여기 있어봐봐. 몸단장하기. 영역 표시 또 해. 이거 인베 거니까 다른 늑대들 오지 마시오. 영역 표시.
Huh.
Uh. Ah. Ooh. Ha.
날고기 아까 있지 않았어? 사냥했잖아. 이건 뭐야? 어? 귀여워. 이건 뭐야? 아, 파 그러면. 지금 졸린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Huh. Huh.
땅 파기. 오! 오! 문우드 미래 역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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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주신 거야? 야, 책이 나왔어! 대박이다 이거.
Huh.
아버님도 부를까? 아버지도 같이 땅 파자 그래. 좋은 거 많이 나온다. 이 늑대 선조들의 이야기가 있네.
Huh. Huh.
그래도 한 번 팔 때 하나는 만들 수 있잖아. 세 개 나오니까. 다행이다잉.
Ah, Sabao.
땅 파기.
<laughs> Sona. <laughs> Top of Wheezy. Kirasha. Chump.
순살이 불러서 산책해야지. 순살 불러.
Dorishi.
순살.
Arogaba. Hannah Borf. Vero.
간장 순살.
Whipney.
어, 왔어? 아버지랑 같이
Yikla. Stule. Ah. Ah.
산책. 둘이 산책해.
Viva Deso. Lami Do. Oh, Sona. <laughs>